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칠백칠십삼 면이 되겠습니다. 욥기 십삼 장 이십 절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직 내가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미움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세우시며 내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욥기 십삼 장 이십 절로 이십팔 절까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 중에 부르짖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전에 한번 내가 주인 삼은이라는 찬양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말씀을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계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우리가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묵상하다 보면 어, 홀로 외롭게 서 있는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 배당, 배반, 배반당한 이 한 사람, 심지어는 가장 가까운 친구들마저도 자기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정말 슬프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맞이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바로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그가 소유하고 있었던 많은 재산을 한꺼번에 잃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자식들을 또한 잃게 됩니다. 그토록 건강을 장담하고 자부했던 자신의 건강도 한꺼번에 잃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절친한 우정의 친구라고 하는 사람들마저도 욥이 정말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다는 그러한 말을 듣고서는 그들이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이렇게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것은 다름 아닌 내가 죄를 하나님 앞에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어려움이 찾아왔다라고 친구들마저도 공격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이런 문제를 가지고 친구들과 욥이 심한 논쟁을 주고받다가 욥은 가슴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그 순간에 세상에 믿을 사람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고개를 욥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로 전적 향하고 돌리는 그런 기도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순간 욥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괴롭게 한다라고 생각하고 제발 그 손을 거두어 달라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모습도 우리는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 욥이 하나님께 간곡하게 부탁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따라합시다. 내가, 내가 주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피하여 피하여 숨지 않겠나이다.
숨지 않겠나이다.
아멘. 아멘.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않겠다라고 욥이 간곡하게 하나님께 부탁하는 모습을 우리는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요청한 두 가지는 바로 무엇이냐면은 첫 번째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손을 자기에게서 거두어 주시어 거두어 달라는 간절한 기도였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위엄으로부터 자기를 두렵게 하지 말아달라는 간곡한 부탁의 그러한 기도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따라합시다. 하나님과 정면으로 대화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과 정면으로 대화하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과 정면으로 욥이 대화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욥이 두 가지 하나님 앞에 간청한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펼치는 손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펼치는 손이 때로는 아플 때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펼쳐지는 손이 때로는 우리에게 괴롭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손은 어떤 손이냐? 따라합시다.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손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손이 정말 우리에게 아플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괴롭게 느껴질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손은, 반복되는 말씀입니다마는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능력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위로하는 손이요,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전적으로 아픈 곳을 치료해 주시는 능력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위로하는 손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손이에요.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전적으로 치료해 주는 손이라는 거예요.
아멘.
사망의 골짜기를 다니는 우리를 구원하는 손이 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인간의 연약한 중에 처해 있는 우리들을 때로는 강건하게 다시 한번 세워주시는 능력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욥이라는 사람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의 죄과와 허물이 얼마나 큰지를 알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곡하게 간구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욥은 인간의 근본적인 연약함을 토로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욥은 주님께서 날리는 ip사귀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도 쫓으시나이까라고 하면서 인간이 얼마나 무력한 존재이를, 존재인지를 철저하게 인정하고 고백하는 욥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제일 답답할 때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삶을 살고 살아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제일 답답할 때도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낄, 느낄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신앙생활 하시면서 제일 답답할 때는 언제냐는 거예요. 그것은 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그토록 간절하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명확하게 말씀하지 않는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는 순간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제일 답답할 때라고 아마 생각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때가 바로 우리의 영적으로 깨달아야 할 분명한 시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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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뿐만 아니라 우리 기도를 한 단계 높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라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인내하고 참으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된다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한층 더 성숙시켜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깨닫는 순간 주님께서는 조용히 우리를 향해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은 영적인 시야가 떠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힘들고 답답할 때마다 그 순간 우리가 정말 힘들다고 포기하고 낙심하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영적으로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인내하게 만드셨을까? 내가 믿음 생활하고 기도하고 철저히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답답한 일들을 하나님이 주실까? 하나님께서 나를 영적인 단계를 한 단계 높여주시려고 이러한 기회를 주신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할렐루야, 조용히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릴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를 이러한 성도에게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의 모든 일과를 마치고 이제 씻고 저녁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하고 잠을 주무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짤막한 시간이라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피곤합니다. 이제 하나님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깊은 수면을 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깊은 수면을 취하게 하시되 꿈속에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아침에 일어날 때는 지금보다 거뜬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맑은 정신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뛰어난 감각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묵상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도에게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침묵 중에도 우리를 향해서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주 만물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을 강력하게 연단시킬 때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연단을 통해서 바로 우리를 든든히 세워주실 뿐만이 아니라 또한 이러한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예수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치 성경에 보면은 토기장이 진흙과 토기장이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우리는 너무 잘 알잖아요. 토기장이가 진흙을 주물러 아름다운 토기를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진흙 같은 우리를 만지시고 할렐루야, 두드리시며 할렐루야, 우리를 이제 진흙 같은 우리를 만져주시고 두드리시면서 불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셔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을 정금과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완성해 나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의 고난은 단순한 징계나 어떠한 형벌이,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을 통해서 인간의 신앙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욥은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그 순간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시며 또한 자신을 엄청나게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고난 속에서도 욥은 알고 있었고 깨닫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들도 인생의 힘들고 어려운 고비마다 욥과 같은 심정을 느끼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이 느껴질 때도 때로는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고 성숙해지는 과정이요, 또는 여호와 하나님을 분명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참고 인내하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다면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사랑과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인도하심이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부족하지만은 지금까지도 쓰임받을 수 있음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크게 한번 따라서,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쓰임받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쓰임받을 수 있음에
할렐루야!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고난과 그리고 모든 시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며 깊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산성의 가족들이 모두 되실 수 있다면 우리 산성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단을 섬기는 온 성도님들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제단, 제단을 섬기는 온 성도님들이 쓰임받는 일꾼들이 모두 되셔서 마지막 아버지 앞에 섰을 때 칭찬받고 상급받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